브이로그는 물론 사진바디로도 쓸만한 카메라를 찾고 있었던 분들을 위해서 실사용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인스타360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자연스러운 인물 모드인데요. 오늘 내 얼굴이 살짝 초췌한 것 같아도 이 인물 모드가 적당히 뽀샤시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 야간에 찍을 때는 정말 이 퓨어 비디오 모드가 깡패예요. 실시간으로 AI가 노이즈를 감소해줄 뿐만 아니라 빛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컬러감도 더 선명하게 살려줍니다. 라이카 내추럴은 채도가 낮고 대비가 높아져서 조금 클래식한 촬영이 되고요. 사진 촬영을 평소에 좋아하는 분들은 대부분 라이카 내추럴 필터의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약간 감성충들은 화려한 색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라이카 비비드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는 새로 나온 액세서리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똑딱이야? 뭐 이렇게 물어볼 만큼 진짜 액션캠 같지 않고 완전 그냥 사진바디 같은 느낌이 좀 있죠. 기존 카메라에서 익숙한 조작들을 그대로 옮겨놨기 때문에 바로 적응이 되더라고요. 짠! 요 포켓 프린터인데요. 너무 작고 귀엽죠? 초광각 렌즈를 활용해서 항공샷처럼 연출해서 인화를 해도 귀엽고요. 영상 퀄리티도 중요하고 움직임이 많은 영상도 찍고 싶은데 어떤 날에는 일상 스냅 사진도 찍고 싶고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쓰고 싶은 분들한테 최적인 것 같아요.